이 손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조작하는 것들은 다 손으로 하고요. 또 필요한 일들도 거의 손으로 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지체이죠. 손은 또 어떤 표현의 수단이기도 합니다. 손을 가지고 또 반갑다고 인사할 수 있고 또 거절할 수도 있고요. 또 나름대로 자신의 감정과 의사를 표현하는 데 사용되기도 합니다. 성경에서는 이 손, 특별히 하나님의 손을 하나님의 위대하신 행위를 나타날 때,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행하신 일들을 나타날 때 이 하나님의 손이라는 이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편 102편 25절입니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10장 29절입니다. 그들을 보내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이 하나님의 손, 택한 백성을 붙드신 이 하나님의 손에서 그 누구도 하나님의 백성을 뺏어갈 수 없다는 것이죠. 확실한 능력이고 확실한 보호도, 피난처고 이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손이 창조라는 위대한 일을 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인도하신다는 그런 고백들, 이외에도 여러 가지 고백들이 성경에는 하나님의 손과 연결되어서 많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은 성도들을 유익하게 하는 손입니다. 하나님의 손은 성도들을 복되게 하는 손입니다. 하나님의 손은 성도들을 새롭게 하는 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손을 꼭 붙잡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손을 놓치면, 하나님 손 놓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돕는 손을 의지하지 않으면 자기 홀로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손이 신약 성경에서는 십자가에 못 박힌 손으로 나타납니다. 요한복음 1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 말씀이 예수님인데 예수님과 하나님이 동일한 분이라는 것이죠. 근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인간이 되신 하나님이신데 그 인간이 되신 하나님께서 그 손에 못을 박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양손에 못이 박히고요, 옆구리에 창이 찔리시고요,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요, 온몸에 채찍을 맞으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상처나지 않은 곳이 없었다는 것이고요. 피를 남김없이 다 쏟으실 수밖에 없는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온갖 모욕과 조롱을 다 받으셨습니다. 그것도 이방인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사람들에게 온갖 모욕과 조롱을 다 받으셨죠. 인간 최대의 고통을 육신적으로 심적으로 다 받으신 분이 인간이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의심 많은 제자 도마에게 나타나셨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예수님의 그 못 박히신 그 손 구멍에다가 손가락을 넣어보라는 것이고, 창 박힌 그 옆구리에다가 손을 넣어보라는 것이죠. 진짜로 고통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진짜로 못 박히고 진짜로 창을 맞으셨다는 것을 확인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못 박히신 하나님의 손이 우리의 운명을 바꿨습니다. 사망이라는 수렁과 웅덩이에서 건짐을 받게 하셨습니다. 순간 사라질 안개 같은 인생에서 영원히 빛나는 별과 같은 인생이 되게 하셨습니다. 멸망길에서 생명길로 돌아서게 하셨습니다. 인간이 되신 하나님의 그 손에 못이 박히셨기 때문에, 그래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의 운명이 새로운 운명으로 바뀌었고, 그러한 인생 최고의 선물을 우리가 받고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민택 선생님이 이 감격을 가지고 이런 찬송을 지었습니다. 나의 슬픔 모든 눈물을 주님께서 씻기시고 피 묻은 손 내미시며 범죄한 손 잡으셨네. 용서받지 못할 이 죄인 외면하고 뿌리쳤네. 그러나 사랑의 주님 나의 손을 놓질 않네. 죽음보다 귀한 사랑, 생명보다 귀하셔라.
그 피 묻은 손, 십자가에서 못 박힌 피 묻은 손으로 우리들의 범죄한 손을 잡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면목이 없어서 뿌리쳤는데 그 사랑의 손 우리는 뿌리쳤는데 하나님께서는 꽉 잡고 계셔서 놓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보다 귀한 사랑, 생명보다 귀하셔라. 그 사랑, 우리 생명을 새롭게 만드시고 새로 태어나게 하신 그 사랑을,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사랑을 귀한 사랑이라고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를 위해 못 박힌 손, 그 피 묻은 손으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신 가장 큰 사랑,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근데 어찌 그 손을 놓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를 꽉 잡은 그 손, 우리도 꽉 잡고 평생 생명의 길 잘 달려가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효도하며 사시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에스라라는 사람입니다. 이 에스라는 포로 귀환기에 활동했던 지도자입니다. 에스라서를 보면 그가 율법에 익숙한 학자였다, 그렇게 소개합니다. 이방 포로지에서 태어나서 그가 율법을 아주 철저히 연구하죠. 그리고 자신의 나라의 역사도 다 이렇게 공부하면서 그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왜 우리나라는 이방 땅에 포로로 잡혀와 있을까? 왜 이 백성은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왜 이방 땅에 와서 고생을 하고 있는가? 그 이유를 율법을 연구하면서 역사를 연구하면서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우리가 우상을 섬겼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이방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포로 신세를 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내가 이제는 고국에 돌아가면 우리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쳐서, 율법을 잘 가르쳐서 그들로 하여금 다시는 이런 아픔을 겪지 않도록, 다시는 이러한 전철을 밟지 않도록 하겠다고 결심하고 결심하면서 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에스라 7장부터 10장까지가 2차 포로귀환에 대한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1차 포로 귀환은 스룹바벨이 지도자가 돼서 돌아와서 성전을 지었습니다. 2차 포로 때는, 귀환 때는 에스라가 지도자가 돼서 돌아와서 영적 개혁 운동을 하지요. 그리고 3차 포로 귀환 때는 느헤미야가 지도자가 돼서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개축을 합니다. 그러니까 에스라는 2차 포로 귀환의 지도자입니다. 근데 에스라 7장부터 10장까지 쭉 읽어보면 거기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 표현이 하나님의 손입니다. 하나님의 손. 5번 정도가 나오는데 하나님의 손이 나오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손을 두 가지로 설명하는데 하나는 선하심, 또 하나는 도우심입니다. 하나님의 손은 선한 손이고 하나님의 손은 돕는 손이라는 것이 에스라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가 2차 포로 귀환을 준비하고 2차 포로 귀환을 다 마무리하고 고국 땅에 돌아와서 그 모든 귀환의 때의 모든 일련의 상황들을 다시 정리하면서 그가 깨닫고 고백한 것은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2차 포로 귀환은 어떻게 해서 이루어졌냐면 이 파사왕 아닥사스다가 에스라에게 큰 호의를 베풉니다. 이제 너희 민족들이 여기에 포로로 와 있는데 돌아가도 좋다. 가서 너희들이 섬기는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도 좋다. 가고 싶은 사람은 다 데리고 가라. 그리고 성전을 짓는 데 필요한 모든 경비를 우리나라에서 지급하겠다. 그리고 사법을 비롯한 모든 권한을 다 너에게 주겠다. 이것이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에게 베푼 호의입니다. 인력, 금력, 권력 이 세 가지를 다 에스라에게 준 것이지요. 이 처리되는 과정에서 에스라가 경험했던 것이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이 큰 역사를 잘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의 손의 도우심이 없었으면 안 되는 일이죠. 어떻게 포로로 잡아와 있는 민족들을 그냥 돌아가라고만 해도 감지덕지인데, 돌아가도 좋은데 너희들 성전 짓는 경비 다 되겠고 또 그쪽에 가서 필요한 모든 권한들을 다 주겠다라고, 그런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으로 그러한 일을 이룬 것이죠. 오늘 말씀은 이 과정에서 가장 현실적이고 절박했던 문제를 하나 풀어간 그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한 것입니다. 에스라 7장 9절 말씀 정도 보면 이 여정이 한 4개월 정도 걸렸다고 합니다. 이제 파사에서 바벨론 땅에서 돌아가는 길에 준비 기간부터 여러 가지가 있었겠죠.
그런데 하나 무슨 문제가 있었냐면 이 바벨론 땅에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길에 이방 족속들도 있었고요. 또 도적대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녀들과 어린아이까지 다 데려가기 때문에 이들의 신변 안전이 가장 큰 문제였다는 것이죠. 근데 에스라의 입장에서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우리에게 병력을 좀 주셔서 호위병들을 주셔서 우리가 우리 고국 땅까지 돌아가는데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라고 부탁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왜요? 모든 것들을 다 허락했기 때문에 그 정도도 충분히 들어주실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에스라의 마음속에 부끄러움이 갑자기 찾아든 것입니다. 수치스러운 마음들이 막 생겨난 것이죠. 그것을 22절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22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음이라. 에스라가 율법을 연구한 정통가입니다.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잘 알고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그 왕하고 또 신하들에게, 자기가 교제하는 사람들에게 늘 이야기하죠. 우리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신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손이 천지를 만들고 우리 조상들을 바로를 꺾으시고 홍해를 갈라서 우리를 건너게 하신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우리 조상들을 광야로 인도하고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늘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가르치고 그랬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번에 여행길에 우리의 신변 안정을 위해서 병사들을 좀, 호위병사들을 좀 내주십시오라고 이야기했을 때 갑자기 에스라의 머릿속에 그 아닥사스다 왕과 신하들과 자기를 아는 그 파사 사람들의 반응이 갑자기 생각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는다 그러디 하나님 못하실 일도 있으시냐? 이전에 한 자랑은 다 어떻게 된 거냐? 그들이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 반응이 생각나면서 얼굴이 화끈 달아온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정말 손으로 천지를 만드셨다라고 이야기했고, 홍해를 갈랐다고 이야기했고, 광야 그 40년 동안 인도하셨다고 막 얘기하고 여리고성을 막 무너뜨렸다고 그렇게 자랑했는데, 그 병력 몇 명 달라 그래가지고 호위해달라는 그것을 그들이 들었을 때, 도대체 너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데, 도대체 너희 신앙이 뭔데 그렇게 엄청난 일을 한 하나님을 믿는 너희들이 그 병력 몇 명 달라고 지금 그렇게 하느냐, 이러한 반응을 생각하면서 그가 부끄러움을 당한 것이죠. 그래서 왕에게 요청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것들을 우리 주변 사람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모르면 큰일 나는 것이죠. 몰래 다니면 모를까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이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고요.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런 어려운 일들을 다 풀어주시고 오늘까지 나와 우리 가정을 이렇게 이끌어 주셨다. 너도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한번 우리 하나님 한번 섬겨보지 않을래? 자랑도 했었고 간증도 했었고 복음도 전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들이 이미 다 알려졌는데 아직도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들과 같은 방법으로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조금 어려운 일이 생기면 뭐 세상 다 잃은 것처럼 한숨 푹푹 내쉬면서 점장이나 찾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요. 어려운 일이 있으면 백쓸 생각이나 하고 있고요. 돈 없어 힘 없어 멍청해서 이런 고통을 당한다고 한탄하고 산다면 우리의 신앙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들 보시기에는 허접되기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수치는 뭐냐면 믿지 않는 자들에게 조롱받는 것입니다. 너희의 신앙이 도대체 뭐고 너희 하나님이 어떤 분인데 너희가 그따구로 행동하느냐. 그런 것들이 가장 수치스러운 일인 것이죠. 돈이 없어 수치스러운 것이 아니고요. 정말로 수치스러운 것은 내가 하나님을 믿노라 하고 신앙을 가졌다 하면서 신앙과는 어울리지 않는 행동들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들, 그것이 믿지 않는 사람 볼 때 우리에게 얼마나 그들이 조롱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신앙이 무엇인가, 도대체 왜 믿고 앉아있느냐라고 이야기하게 된다면 그것은 부끄러움의 최고의 부끄러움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에스라가 가졌던 두 번째 부끄러움은 하나님에 대한 부끄러움입니다. 어려운 일이 있었고 힘든 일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을 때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라고 늘 그렇게 되뇌었는데 일이 생길 때마다 다 세제비가 되는 것입니다. 이전에 도와주셨던 하나님의 그 능력에 대해서는 신뢰가 없습니다. 요일은 요일이고 요일은 요일이 되는 것입니다. 이 일에 하나님이 도와주셨는데 이 일에 대해서는 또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다 처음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않는 모습들을 그렇게 계속 보인다는 것이죠. 일관성 있는 반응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일이 있을 때마다 늘 세제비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엄청난 일을 행하셨기 때문에 이런 일은 넉넉히 해주시고도 남을 거야. 연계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창조주 하나님을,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보고요, 홍해를 갈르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그 하나님을 다 믿고 알고 있는데 그것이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이고 나에게 있어서 이 가시 찔린 이 아픔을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하나님과는 전혀 무관하게 엄청 큰 아픔으로 도저히 하나님을 해결해 주실 수 없다는 그런 반응을 보인다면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스럽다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수고하고 희생하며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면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앞에서 늘 불신앙 모습을 자주 반복적으로 보이고 일관성 없는 반응들을 계속 보이게 된다면 그것도 또 하나님에 대해서 부끄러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스라의 머릿속에서 그것이 분득 떠오른 것이죠. 야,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가르치는 사람이 이거 하나 때문에 이방왕에게 손 벌리려고 했다고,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무시했구나. 얼굴이 화끈 달아올라가지고 하나님 앞에 또 부끄러운 마음을 가진 것입니다. 이방 사람들에게도 또 하나님에게도 부끄러운 마음을 가지니까 그가 병력 요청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고백 따로 행동 따로 조심해야 합니다. 간증 따로 행동 따로 조심해야 되고 기도 따로 행동 따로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능력을 내고 기도했으면 거기에 걸맞는 반응들을 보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하나님 앞에도 죄송하지 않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백과 행동이 일치되고 하나님 앞에 늘 일관성 있는 반응을 보이는 우리 신실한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문제를 어떻게 처리했습니까? 21절 보시죠. 21절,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어떻게 했다고요? 그에게 간구하였다. 금식하자 우리. 그리고 기도하자. 금식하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냐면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31절 한번 가보시죠. 조금 뒤에 가면 31절이 있습니다. 결론적인 보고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첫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아멘. 하나님의 손에 맡겼더니 하나님의 손이 도와주셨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병력 요청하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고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들을 맡겼을 때 하나님의 손이 아주 확실하게 보호해 주시고 확실하게 인도해 주셔서 무사히 고국 땅에 도착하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삶이 뭐 그렇게 만만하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각자의 가정과 삶에 또 생업의 현장에서 또 어려움들이 많이 있고요. 또 국가적으로도 그렇고요. 고된 또 직장생활 하셔야 되고 또 피곤한 일상의 삶을 살아야 되고요. 또 취업을 위해서도 생업을 위해서도 동분서주하셔야 되고요. 또 노력해도 아직 이루지 못한 꿈들이 여전히 다 남아있고요. 상대적인 박탈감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요. 또 가정 안에 남들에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그런 여전한 상존하는 문제들도 있는 것이 우리네 현실입니다. 그런 것들이 완전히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없는 것이죠. 그렇지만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적인 방법에 대한 유혹에 빠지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다른 것을 의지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손이 있습니다. 천지를 만드신 손이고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손이고요. 목자 되셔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손이시고 뒤에서 우리를 팍팍 밀어주시는 손이고요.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는 손이 있기 때문에 그 손을 의지하면서 우리 인생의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고 그것 때문에 감사하고 찬송하고 그것 때문에 다시 소망을 갖는 그러한 삶이 우리네 삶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손을 펼치셔서 직접적으로 역사하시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환경을 바꾸시고 사람들의 마음을 바꿔주시면서 우리들로 하여금 그 문제 속에서 나올 수 있게 해주시죠. 로마서 8장에서는 이와 같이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그런 표현으로 다시 에둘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것 하나님의 손의 역사인데, 이 직접적인 하나님의 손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때 우리가 감격하지요. 어떻게 이렇게 환경을 바꾸십니까? 어떻게 저 사람의 마음을 저렇게 바꾸십니까? 어떻게 제 마음을 그렇게 바꾸십니까? 하나님이 만져주심을 통해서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난 직접적인 일들이 얼마든지 우리 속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손의 권능에 힘입어서 우리가 소망을 갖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손은요, 우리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의 손을 통해서 우리를 만져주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게 위로와 용기를 주는 아주 대표적인 것들이지요. 위로와 용기는 사람을 통해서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들의 손길을 통해 따뜻한 관심과 말을 통해서 오신 것이지요. 얼마 전에 그 TVN이라는 그 수목 드라마 나의 아저씨라는 그 드라마가 이제 종영이 됐죠. 이것은 이제 40세의 그 직장생활하는 부장 그 남자분과 20세의 사채빚을 떠안고 노모 할머니를 봉양하는 그 20대 초반의 그 여자가 중심 주인공이고요. 그들이 살고 있는 후계동이라는 마을, 잘 살지는 않지만 정말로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들, 또 직장인들의 그런 여러 가지 일어나는 애환들을 담고 있는 것이지요. 근데 이 드라마가 마쳤을 때 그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인간적인 드라마다, 좋은 어른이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게 하는 드라마다, 그런 평가들을 내렸습니다. 왜냐하면 일상에 고단하게 어려움을 사는데 서로 이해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보듬어 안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 따뜻하게 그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에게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 행복하자, 화이팅, 이런 짧은 단문들을 가지고 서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서로를 보듬어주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 전체적인 평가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타인의 아픔을 공감하고 손을 내밀어 보듬어주는 따뜻한 드라마였다. 그 사람들이 다 그랬죠. 어른들도 힘들지만 그 젊은이에게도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너도 힘들지 않느냐라고 이해해주면서 격려해주고 또 그의 아픔을 같이 보듬어주는 것이죠. 힘들고 어렵고 화나는 일이 있을 때 옆에 서서 같이 화내주고 같이 욕해주는 사람, 자기 편에 서서 그런 한 사람이 있을 때, 자기의 마음을 헤아리며 와서 등들어주는 그런 사람이 있을 때 용기 100배해서 살게 되는 그런 진한 내용을 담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통해서 그의 격려의 손길을 통해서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주변 사람들에게 열린 마음을 가지고 대하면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손길을 사람을 통해서도 많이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간접적으로 역사하시는 것도, 그 사랑의 손길도 우리 인생을 참 행복하게 하고 용기 백배하고 소망 갖고 살게 해준다는 사실을 얼마든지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우리가 꼭 기억하실 것은요, 우리도 하나님의 대리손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에 찾아가서 등 한번 두드려주는 것들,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대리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도 많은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용기를 심어주고 소망을 안겨주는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도 정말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면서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찾아가서 등 한번 두드려주고 힘내라고 말 한번 해주고 화이팅 한번 해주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대리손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사명이 될 수 있고요. 또 그렇게 살아가게 될 때 우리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고 우리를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놀라운 역사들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시편 146편 5절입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의 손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시면서 환경을 넘어서서 주시는 행복과 만족을 맛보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불어서 여러분의 주신 받은 사랑들 기억하면서, 받은 복 기억하면서 주변의 사람들과 공동체에게 따뜻한 손길로 또 말 한마디의 따뜻함으로 하나님의 대리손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멋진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